It's complicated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Hello, everyone. I'm Spencer. 저는 스펜서라고 합니다. Bridge TV와 함께 수업 시작했는데요. 제 수업은 스펜서의 고급 미국 영어인데요. 월요일, 수요일마다 줌 강의로 만나서 뭐 여러 가지 주제에 대해서 읽고 대화하고 엄청 실용적인 영어 배울 수 있어서 특히 speaking 걱정하시는 분한테 꼭 추천하고 싶어요. 그래서 관심 있으면 bridgetelevisionkorea.com에 들어가셔서 꼭 신청하세요. 뭐 요즘에는 미국에서 선거 때문에 엄청 여러 가지 기사 볼 수 있을 텐데요. 되게 복잡하죠. 저도 복잡하고 대부분 미국 사람들이 또 마찬가지 복잡합니다. 왜냐하면 일반 투표로 선거하지 않습니다. 그 대통령을 뽑을 때는요. 일반 투표 쓰지 않고 대신에 Electoral College, 한국말로는 번역해보면 선거인단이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Electoral College에 대해서 궁금할 텐데요. 도대체 Electoral College 뭐예요? What is the Electoral College? 뭐 미국에서 투표 장소로 가면 투표 장소에서 투표 용지를 보면 당명 볼 수 있어요. Republican 아니면 Democrat 그 두 가지 있어요. 그래서 그거는 선택하는 거예요. 이렇게 you fill in the bubble, Republican 아니면 Democrat. 그래서 그거 나중에 다 모여서 they count the votes and they see Democrat 더 뽑았는지 아니면 Republican 더 뽑았는지 확인하는 거예요. They check it. 그 다음에는 그 더 많은 정당은 Republican 아니면 Democrat electoral vote 다 가져요. So it is really a winner takes all situation. 한쪽이 다 가져가니까 winner takes all 이런 표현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왜 Electoral College 시작했는지, 언제부터 시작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은 미국은 원래는 영국 힘이 되게 셌죠. 미국은 원래는 나라 아니었죠. 그래서 그때는 영국이랑 많이 싸웠어요. The Revolutionary War. 그래서 이기고 나서 어떻게 이 나라 정부 만들 건지 봤죠. 같이 많이 얘기하고 많이 토론했어요. 그래서 그때는 일단 좀 센 정부 많이 무서웠어요. 그때는 영국 정부 너무 셌으니까 그래서 너무 센 정부 만들고 싶지 않았지만 그래도 뭔가 민주주의로 만들고 싶었어요. 그래서 선택은 두 개 있었는데요. 일반 투표, 그거는 직접 민주주의고 그리고 그냥 Congress 대신에 사람들이 아예 투표 안 하고 Congress는 대신에 뽑는 시스템이 있는데요.
일단 Congress는 그럼 너무 세게 되죠. 그리고 일반 투표도 너무 직접적이라서 Congress는 너무 약해져요. 그래서 Electoral College는 서로 타협점을 찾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때는 교육 잘 받았던 사람들이 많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일반 투표 그거 되게 걱정하는 점이었어요. 이 사람들이 교육도 못 받았는데 뭐 책도 읽을 수 없는데 뭐 대통령 잘 뽑을 수 있을까? 이런 걱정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거 때문에 이런 타협점 Electoral College 찾았어요. 그래서 뭐 요즘에도 Electoral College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. It has a lot of pros and cons. 그래서 일단 한 단점은 one con, 그 센 주는 너무 세요. 텍사스랑 플로리다는 들어가는 숫자는 너무 커요. 그래서 선거 전에 그 대통령 되고 싶은 사람들이 항상 텍사스이랑 플로리다 열심히 방문해서 랠리도 하고 스피치도 해주고 이렇게 많이 해요. So a lot of other states are not paid attention to. 다른 주 잘 안 가고 거의 텍사스랑 플로리다이랑 미시건 이런 좀 Electoral College 큰 숫자 주 많이 가요. 임기 중에도 그 좀 중요한 주, 큰 주, 센 주 되게 많이 신경 쓰는 편이에요. 왜냐면 다음 선거도 이기고 싶어서요. 뭐 당연히 그 대통령은 term은 두 개 있어요. In America, the president can be president twice. 두 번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재선이 되면 그때부터 조금 더 공정하게 신경 쓸 수 있을 텐데요. 근데 뭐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. 원래 그 주 많이 신경 썼으니까 그냥 꾸준히 신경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그거는 되게 좀 큰 단점이라고 생각해요. 장점은 작은 주 국민 많지 않잖아요. 그래서 일반 투표이라면 뭐 관심 잘 볼 수 없어요. 그리고 해결하고 싶은 문제도 좀 무시할 수 있어요. 예를 들면 로드 아일랜드 경우에는 엄청 작아요. 가장 작은 주이지만 electoral vote는 4개 있어요. 그리고 비교하면 아이다호는 훨씬 큰 주이고 훨씬 국민 많지만 똑같이 투표는 4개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거 보면 그래도 작은 주이랑 조금 더 큰 주 좀 공정하게 투표할 수 있어요. Electoral College 따르면 일반 투표 더 많이 가져서 무조건 이기는 게 아니죠. 전 선거에서 2016년에는 힐러리 클린턴 일반 투표, popular vote, 다수표 더 많이 가졌는데 Electoral College 때문에 트럼프는 대통령 됐어요. 그리고 마찬가지 2000년에는 조지 부시랑 알 고어 이렇게 When they were trying to win the election, Al Gore는 다수표 받았는데요. 더 많이 가졌어요, 일반 투표. 하지만 조지 부시는 더 중요하고 더 큰 주 가졌으니까 electoral vote로 이겼어요. 한국에서 이런 electoral college 개념이 없으니까 많이 좀 이해하기 어려울 텐데요. 오늘은 제 설명을 들으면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으면 구독하고 좋아요 그리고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제 인스타랑 제 유튜브도 찾을 수 있어요. 영어로 English with Spencer 검색하거나 아니면 한국어로 스펜서의 미국 영어로 검색하면 찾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 말했는데 bridgetelevisionkorea.com에서 저랑 태훈 씨의 수업을 내용 볼 수 있고 그리고 신청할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하세요. To the other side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Bridge TV의 김태훈입니다. 전문 통역사의 영어 강의 집에서 편하게 들어보고 싶지 않으세요? 지금 바로 www.bridgetelevisionkorea.com에 접속해 보세요.